안방극장을 뒤흔드는 욕망의 서사시 여왕의 집, 그 숨막히는 심장박동이 42회에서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늘 밤도 드라마가 선사한 예측 불허의 막장 전개에 잠 못 이루고 계시리라 짐작합니다. 43회 예고편이 던진 강세리의 학력 위조 폭로라는 충격적인 떡밥은 그녀의 파멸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전조와 같은데요. 과연 세리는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김도윤이 황기찬 앞에 투자자로 나타난 속셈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지난 42회 숨막히는 줄거리와 43회 예고를 파헤쳐보며 앞으로 펼쳐질 막장 드라마의 역대급 사이다 전개를 함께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의 속을 뻥 뚫어줄 통쾌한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지난 42회는 마치 정교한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듯 인물들의 숨겨진 관계와 의도가 서서히 드러난 회차였습니다. 가장 큰 충격은 바로 김도윤이 황기찬 앞에 투자자로 나타난 순간이었죠. 도윤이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라 치밀한 복수를 위해 거대한 자금을 등에 업고 황기찬의 심장부로 걸어 들어왔다는 사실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예상대로 강미란은 도윤과 정호성에게 다른 속셈이 있음을 직감하고 정호성을 불러내 추궁했습니다. 미란의 예리한 직감은 앞으로 그녀가 복수극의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황기찬 역시 정호성의 정체를 의심하며 조사를 의뢰했는데 이는 그의 불안감이 극에 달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한편 정호성과 승우는 서로가 친부자지간인지도 모른 채 마주칠 때마다 으르렁거리며 묘한 긴장감을 형성했습니다. 이들의 대립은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지만 동시에 시청자들에게는 숨겨진 진실에 대한 안타까움을 더했죠. 과연 이 두 남자가 서로의 관계를 알게 되었을 때 어떤 폭풍이 몰아닥칠까요? 황기찬은 제인을 불러내 도윤에 관한 것을 묻고 복수는 꿈도 꾸지 말라고 경고하며 자신의 권력을 과시했지만 제인의 흔들림 없는 눈빛은 그의 경고가 무의미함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황기만은 여전히 이세 이야기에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못했는데 이는 그의 무정자증이라는 비밀이 언제 터져 나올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았습니다. 제인이 중요한 기획전 책임을 맡게 된 것은 그녀의 복수가 단순한 감정을 넘어선 전략적인 영역으로 확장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미란은 제인과 도윤의 관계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제인의 간식을 챙겨주러 온 보람이와 도윤, 그리고 제인이 화기애애하게 어울리는 모습을 보고 수상함을 느낀 것이죠. 미란의 날카로운 관찰력은 앞으로 제인과 도윤의 관계가 외부에 노출될 위험이 커졌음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윤이 황기찬을 떠보기 위해 커프스 단추를 보여주는 장면은 40회에서 제인이 발견한 김도희 살인 사건의 결정적인 증거가 본격적으로 활용될 것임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였습니다. 도윤의 손에 쥐어진 커프스 단추는 황기찬을 향한 심리전의 시작을 알렸고 그의 얼굴에 스치는 미세한 동요는 시청자들에게 묘한 쾌감을 안겨주었습니다. 43회 예고는 강세리의 완벽한 삶의 균열을 내는 치명적인 떡밥을 던졌습니다. 바로 소셜미디어에 강세리의 학력 위조 의혹이 폭로된다는 소식입니다. 강세리가 그토록 필사적으로 감추려 했던 과거는 바로 그녀의 거짓된 학력과 연결되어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리의 이모가 돈을 요구하며 고등학교 시절 사고와 과거 흔적을 언급했던 것이 바로 이 학력 위조와 관련된 증거였을 것입니다. 황기찬의 흥신소 조사가 세리의 이모를 통해 이 진실에 다가가고 있거나 혹은 제인이 이미 손에 넣은 정보들을 이용해 세리의 거짓된 가면을 벗겨낼 준비를 마쳤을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한 폭로는 그 파급력이 엄청날 것입니다. 과거 연예인이나 유명인들의 학력 위조 사건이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왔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강세리의 학력 위조가 사실로 드러나는 순간 그녀의 모든 것은 신기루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황기찬은 자신이 철저히 기만당했다는 사실에 분노하여 세리를 쓰레기처럼 내칠 것이며 YL그룹에서의 지위는 물론 사회적 명예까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파멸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녀가 뿌린 악의 씨앗이 결국 거대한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는 통쾌한 사이다가 펼쳐질 것입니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는 것을 세리는 뼈저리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세리의 학력 위조 폭로는 다른 떡밥들의 도미노를 쓰러뜨릴 것입니다. 정우성과 미란의 비밀풀이. 정우성은 패트릭 정이라는 가명으로 미란과의 만남을 통해 승우가 자신의 친아들이라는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할 것입니다. 이 진실은 오성을 각성시키고 최자영이 김도희 살인 누명을 썼다는 오해를 풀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도윤의 누명 벗기. 제인은 커프스 단추를 결정적인 증거로 활용하여 김도윤의 누명을 벗기고 황기찬의 악행을 만천하에 드러낼 것입니다. 이는 황기찬에게 또 다른 치명타가 될 것입니다. 최자영의 각성. 자신이 평생 오해했던 남편의 희생과 황기찬 강세리에게 당한 누명을 깨달은 최자영은 통곡과 함께 분노로 폭주하며 복수의 화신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뇌피셜 만약 최자영이 잃었던 기억을 되찾는 과정에서 황기찬과 강세리 외에 사건 현장에 또 다른 인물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낸다면 그것은 이 복수극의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더할 것입니다. 제인의 YL그룹 내에서의 활약은 더욱 두드러질 것입니다. 빌런들이 서로의 약점을 물어뜯으며 자멸하는 사이 제인은 차분하고 치밀하게 복수의 칼날을 갈고 그들이 상상도 못할 방식으로 치명타를 날릴 준비를 마칠 것입니다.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 여왕의 집, 매일 저녁 시청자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짜릿한 전개로 계속될 것입니다. 이번 주에도 본방 사수하며 함께 이 상상도 못할 충격 반전과 짜릿한 사이다 전개를 지켜보자고요.